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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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맨날 어려워. 허. 아. 아, 성준이 길이 좋네. 엄한 대로 다녔네. 아, 좋아. 하하하, 이거 봐야 돼, 역시. <clears throat> 괜찮아.
와.
내가 밀어주려고 그랬어.
와.
내가 뒤에 잡으려고 그랬어.
<laughs> 뒤로 뛸 뻔했네.
아, 이 성준이 길이 비단길이었어.
레코드 라인이죠?
그럼. 몰랐어요. 절면서 내려왔는데 맨날 내가 가는 길이 곧 <laughs> 와, 와, 아하, 와, 안경을 때려, 안경을. 아, 에이, 걸어. <laughs> 기아 변속 잘못했네. 에이.